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대법원 최종 판결이 오늘 오후 3시에 선고됩니다. 이 후보는 성남시장 시절 백현동 개발과 관련한 국토부 협박 발언 그리고 김문기 전 처장을 모른다고 한 방송 발언 등으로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1심은 유죄로 보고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지만 2심은 의견 표명에 불과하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대법원은 지난달 22일 전원합의체 회부 후 이틀간 합의기일을 열고 오늘 판결을 내립니다. 검찰 상고가 기각되면 무죄가 확정되고 2심이 파기되면 사건은 고등법원으로 되돌아갑니다. 공직선거법상 벌금 100만 원 이상이 확정되면 5년간 피선거권이 박탈돼 대선 출마가 불가능해집니다. 이번 판결은 이 후보의 정치 운명은 물론 대선 판세에도 중대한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겸 국무총리가 오늘 오후 공직에서 사퇴하고 내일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 대행은 오전까지 안보관계장관 회의를 주재한 뒤 사퇴 전 마지막 공식 일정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이후 대국민 담화를 통해 정치권 갈등 해소와 경제 위기 극복의 필요성을 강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내일 출마 선언은 국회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높으며 비상계엄 사태와 탄핵 정국을 언급하며 통합 메시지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대선 캠프는 이미 여의도에 마련됐으며 출마와 함께 분권형 개헌 등 구체적 구상을 제시할지 주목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대미 투자를 발표한 글로벌 기업 CEO들을 초청해 직접 호명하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현대차, 삼성, 엔비디아, 소프트뱅크 등 주요 기업들이 언급됐으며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관세 정책의 성과로 강조했습니다.
Everybody. Ever recorded, and we lost 106,000 manufacturing jobs.
특히 현대차의 21억 달러 투자와 삼성의 미국 내 대규모 공장 건설 계획을 소개하며 땡큐를 연발했고 CEO들을 일으켜 세우며 감탄사를 쏟아냈습니다.
He has a CEO of Hyundai, Jose Munoz. Jose, thank you very much. Fantastic.
손정의 회장도 AI 인프라에 대한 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밝히며 트럼프의 리더십을 치켜세웠습니다.
Jose is investing. Wow. I tried to long. Thank you, Mr. President. It's a great honor.